호박이 2, 3점 큰 거 봤어?
신정건 씨 어디 갔지?
자, 여기가 그 유명한 울릉도 호박엿 공장이군요. 여기 들어와 보니까 상당히 제조 과정이 어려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울릉도에는 말입니다. 호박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겨울에 호박을 전부 다 저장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다 구워 놓습니다.
예.
며칠금에다가 다 구워가지고 한 12시간 굽거든요.
예.
12시간에 구워가지고 그렇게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 그 원료로 이제 강낭엿하고 배합을 해서 엿을 만드는 겁니다. 순 100% 호박만 하면 말입니다.
엿이 안 되고, 예.
예.
끈기가 없어요.
예.
거기다가 옛날에 울릉도에 강낭엿이, 강낭이 옥수수가 굉장히 많이 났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 그걸 원료로 해가지고 엿을 또 만든 엿이 있습니다.
울릉도 호박엿이 왜 유명해졌다고 생각합니까?
그 울릉도 엿이 말입니다. 옛날부터 육지 엿장사 아저씨들이 말입니다.
예.
그래 이제 그냥 울릉도에는 그 옛날 강낭 그 뭐야 호박엿이라고 있었긴 있었는데 유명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사람이 놀러 와가지고 그 사람이 엿장사를 하면서 이제 이름을 울릉도 호박엿이라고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그런 것도 있군요. 하지만 또 맛이 더 특이하다고 느끼는데 어떻습니까?
예.
좀 다른 엿과 다릅니까?
근데 딴 엿 같은 거는 이제 이에 잘 붙거든요.
예.
근데 울릉도 호박엿은 호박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말입니다. 이에 붙지를 않습니다. 또 해소 천식이나 또 얼굴에 붓기 이런 데 말입니다. 민간요법으로 호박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 그 호박엿이 사람 몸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든 호박엿이 전국으로 많이 나갑니까?
전국으로 나간 데는 별로 없고요. 저 이제 야시장이나 특산품 전시장이나 백화점 일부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울릉도의 그 울릉도 호박으로 만드는 엿이죠?
예. 근데 울릉도 호박은 말입니다. 예. 토양이 굉장히 기름집니다. 예. 기름져 가지고 무슨 식물을 심어도 예.
예.
채소나 이런 거 전부 다 잘 돼요. 약초나 이런 거. 근데 울릉도는 왜 호박이 굉장히 크냐 그러면은 그 품종 자체를 말입니다.
예. 예.
보존하는 겁니다. 예. 울릉도 전체에 똑같은 씨를 가지고 이제 호박을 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잡종이 생기는 게 아니죠.
예.
그냥 이 농촌지도소서 이제 개발한 씨앗입니다.
그럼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그냥 호박 엿으로 나가는 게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사탕 종류 같이 만들고도 그러는데.
엿을 이제 먹기 좋게 잘라가지고 말합니다.
예.
사탕같이 조그맣게 나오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큰 덩이 엿 그대로 나오는 게 있고, 또 잼 형식으로 말합니다.
예.
호박만 이제 구워 놓은 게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호박을 구우는 과정입니다. 요 상태로 한 2시간 정도에 이렇게 가열을 합니다. 수분을 완전히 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름에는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수분을 또 많이 빼고, 겨울에는 수분을 조금 덜 뺍니다.
예.
기온 자체가 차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냥 생엿을 먹으면 사람이 딱딱하고 부드럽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거는 먹기 좋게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과정입니다. 옛날 엿, 이제 시골에 엿 쓰듯이 써놓은 과정입니다.
예.
이란 거는 겉 부분이, 바깥 부분이 전부 다 호박으로 덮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노리끼리 해집니까?
아닙니다. 이게 이제 호박을 겉에 바르는 거죠. 겉에다가.
아, 바른 거예요?
예,
아, 그래가지고 자르면은 이제 완제품이 되는 거고.
예. 완제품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저 파는 거 보니까 젤리 스타일도 있던데 이거는 무슨 스타일입니까?
이거는 이제 판엿이라고 해요.
네.
굉장히 큽니다. 한 1kg 정도 됩니다.
네.